미오 1223이라는 애가 얘기를 또 댓글을 달았네요. 여기 보이시죠? 댓글을 단 표시. 댓글을 달았네요. I don't think I can make it next Friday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문장을 우리가 분석을 하려면, 자, 보시죠. 여기서 제가 문장을 한번 끊을 겁니다. 왜? 바로 앞에 동사 think가 보이잖아요. 그쵸? think. 우리 뜻이 뭡니까? 무엇을 생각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을이 붙었는데 말이 자연스럽죠? 그러면 우리는 이 동사를 삼형식 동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그럼 삼형식 동사라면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네, 목적어가 나와야죠. 목적어는 원래 어떤 품사가 목적어가 될 수 있죠? 네, 명사가 될 수 있죠. 근데 명사라는 단어가 하나가 나와야 하는데 이것은 뭐가 나왔어요? 아, 오늘 길잖아. 길잖아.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인 것 같잖아. 그럼 얘가 바로 그 명사 역할을 하는 문장, 바로 명사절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하는 거죠. 나는 생각하지 않아. 무엇을? 바로 이 뒤에 있는 문장 내용을 생각하지 않아 라고 해석을 하면 끝나는 겁니다. 됐죠? 자, 여기서 뭐 하나 더 말씀을 드릴 것은 사실요. 이 명사절이라는 것은요, 봐봐요. 제가 그냥 막 문장 적어놨어. 그리고선 여러분들, 이제부터 이 문장은 명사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 납득이 되겠어요? 납득이 안 되죠. 그래서 원래는 이제부터 시작하는 문장은 명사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표지판 같은 게 필요해요. 표지판 같은 게. 그 표지판이란 건 원래는 우리가 명사절, 이제부터 시작하는 문장은 명사입니다를 알려주는 대표적인 표지판, 바로 that이라는 게 원래 있었어야 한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이 문장에서는 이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왜 생략되어 있냐면요. 봐보세요. think 몇 형식 동사라고요? 삼형식이라고요. 그럼 뒤에는 당연히 뭐가 나와야 돼요? 당연히. 당연히 목적어가 나와야죠. 또 당연히 목적어가 나와야 되니까 당연히 뭐가 나와야 돼? 당연히 명사가 나와야지. 또 당연한데 여러분들 당연한 거를 누가 계속해서 얘기하면 되게 잔소리 같죠? 되게 듣기 싫죠? 그런 겁니다. 자, 당연히 명사절이 나오는 건데 여기에 굳이 이 that을 써줘서 귀찮게 하지 않겠다는 거죠. 네, 알겠죠? 아, 그래서 이 목적어 자리에 있는 명사절은 that을 생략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해석해보죠. 그러면 나는 생각하지 않아. 뭐라고? I can make it. 자, 여기서 make는요, 만들다 라는 뜻이 아니고요. 해내다, 아니면 뭐 지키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좀 더 편할 겁니다. 자, 보시죠. 그럼 나는 다음 주 금요일에 참가할 수 없을 것 같아.
해낼 수 없을 것 같아. 그래서 big surprise? 아, 안 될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농담도 하고 있네요. 그렇다고 나는 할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하지 않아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문장입니다. 5번입니다. I will be busy for my teddy bear's birthday party. 하하하. 이거 뭐 이거? 이거 보시면 이거 뭐 점점 하고서 이거 뭐죠 이거? 이렇게 긴네요. 이게 바로 이렇게 혀입니다. 혀. 혀를 이렇게 내밀어서 이렇게 내밀어서 이렇게 놀리고 있는 거죠. 봅니다. 자, I'll be busy. 나는 바쁠 거야. 바쁠 거야. 뭐 때문에? 이 for가 시작하는 이 부분이 바로 이유를 나타냅니다. 지금은 이 부분은 뭐뭐 위해서가 아니라 이유를 나타냅니다. 자, 내 teddy bear. Teddy bear가 뭐죠? 곰돌이 인형이죠. 내 곰돌이 인형의 생일 파티 때문에 나는 바쁠 거야. 하하하. 메롱 이렇게. 별로 재미있는 내용들은 분명히 아니죠. 자, 그럼 그 다음 문장으로 또 가보겠습니다.